안녕하세요. 열고닫기의 꼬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서울시의 재난긴급생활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경기도의 재난기본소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자격은 경기도에서 시행하는 만큼 경기도 도민이에요. 세부적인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아야 되겠죠. 2020년 3월 23일 24시 이전부터 신청하는 날 계속 경기도에 거주하는 모든 경기도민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기준은 주민등록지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이, 소득, 성별, 자산, 직업 모두 이제 상관없이 해서 이제 지원이 되는데요. 다만 새로운 출생아에 대한 부분에 별도의 규정이 있으니 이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 신청 기간은 4월 9일부터 7월 31일까지입니다. 근데 하나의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지역화폐하고 신용카드 그리고 선불카드의 신청 기간이 조금 다르다는 점이에요. 지역화폐와 신용카드는 4월 9일부터 4월 30일까지, 선불카드는 4월 20일부터 7월 31일까지입니다. 좀 복잡하죠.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용 기간은 승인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입니다. 3개월 이내에 사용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전액 환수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3개월 이내에 모두 사용을 해야 되겠죠. 사용처는 기존에 있는 지역화폐와 동일하다고 합니다. 연매출 10억 원, 초과 매장이거나 아니면 등등등등. 또 사용처가 제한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홈페이지를 보고서 사용처를 꼭 확인하시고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 및 지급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온라인 신청인데요. 이미 보유 중인 경기 지역 화폐카드나 13개사 신용카드 중에서 선택해서 온라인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4월 9일 오픈하는 재난기본소득 신청 홈페이지에서 경기도민을 인증하시고 선택한 카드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고, 경기 지역 화폐카드는 10만원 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13개사 신용카드의 경우에는 지역화폐 사용 가능 업체에서 카드 사용 시 카드 사용가액에서 자동으로 차감이 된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4월 30일까지 가능하니까 이 부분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성년자 같은 경우에는 대리 신청이 가능한 부분인데 성인의 경우에는 대리 신청이 가능하지 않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오프라인 신청인데요. 4월 20일부터 7월 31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 신분증을 지참하여 주소지 행복복지센터 혹은 농협은행을 방문하시면 되는데, 온라인 신청의 경우 대리 신청이 불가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위임 신청이 가능한 만큼 가급적이면 한 세대당 한 명씩 방문하셔서 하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최대한 사람이 몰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구 인원수별로 신청 기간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4인 이상의 경우 4월 20일부터 4월 26일, 3인의 가구 같은 경우에 4월 27일부터 5월 3일, 2인 가구에는 5월 4일에서 5월 10일, 전체 같은 경우에는 7월 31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오부제도 시행하니까 참고해주세요. 농협의 경우에는 업무 시간에만 아무래도 신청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행정복지센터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는 8시까지, 주말에는 또 6시까지 접수를 받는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4시 이후에 접수할 수 있는 시간적 여력이 되시는 분이라 한다면 복지센터를 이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용기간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승인받은 날부터 3개월, 그래서 8월 31일까지니까 잊지 마시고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찾아가는 현장 발급 서비스인데요. 교통약자분 등과 같은 취약계층을 위한 발급 서비스도 5월 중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동양육지원수당, 청년기본소득, 실업수당과 같은 중복 수령이 가능하다는 점 꼭 아셨으면 좋겠고, 기초생활수급자의 소득 산정에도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니까 안심하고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신청 기간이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어서 헷갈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기간에 잘 맞춰서 꼭 신청을 하시고 재난기본소득이 잘 활용이 되어서 경기를 일으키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열고닫기의 꾸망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좋은 소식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